남자와 함께 경쟁을 하며 유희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육대입니다. 여자 아이돌들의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안녕하세요, 끝장연애티비입니다. 오늘 영상은 의외로 수많은 여자들이 모르고 있는 매력적인 여자의 현실적인 부분이 될 수 있는 남자에게 치명적인 매력으로 다가오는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스포츠를 잘하는 여자. 운동은 자신의 건강을 위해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거지만 스포츠는 경쟁과 유의성을 가지고 있어 남자들이 볼 때 여리여리한 신체 조건이나 곱상하고 얌전하게만 보이던 여자가 스포츠를 잘하면 반전 효과까지 더해져 엄청나게 매력적이고 멋있게 느껴지기까지 할 거랍니다. 여자가 하는 운동으로는 산책, 요가나 헬스같이 혼자서 건강과 몸매 관리를 위해 할 수 있지만 스포츠를 즐기지 못해 잘하는 여자는 남자와 함께 경쟁을 하며 유희를 함께 즐길 수 있다는 것에 있습니다. 그래서 승패가 갈려서 승부욕이 생기면서 여자가 남자도 하기 힘든 스포츠를 잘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매력적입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바로 아육대입니다. 여자 아이돌들의 경쟁을 하는 모습을 보고 많은 팬들이 열광했고 월등한 실력으로 인기를 더한 여자 아이돌들도 많습니다. 회식을 하거나 동호회나 취미활동으로도 남녀가 함께 경쟁을 하고 내기까지 하면 더 재미있습니다. 포켓볼이나 볼링, 테니스, 골프, 탁구, 수영 같은 것들은 여자들도 쉽게 접할 수 있어 여자가 남자를 이기면 더 흥미진진하고 재미있습니다. 스포츠를 잘하고 즐기는 여자야말로 남자들에게는 다른 여자들과 달라 보이는 치명적인 매력을 어필하게 됩니다. 두 번째, 운전 잘하는 여자. 요즘 운전면허는 성인이라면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데 장롱면허가 아닌 작은 차라도 자신의 소유로 운전 잘하는 여자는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운동신경과 상관없이 운전만 잘하는 여성분들도 있는데요. 여자가 운전하고 남자가 옆자리에 타거나 따로 각자 자신의 차를 가지고 어느 장소에서 만나거나 드라이브를 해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남자들에게는 급하면 여자친구가 운전을 할 수도 있고 남자가 간혹 술 취하거나 힘들더라도 데리러 올 수도 있다는 살짝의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기도 하고 여자를 데려다 주지 않아도 알아서 집에 잘 들어가기 때문에 걱정을 조금 덜 수도 있지만 그로 인해 서로가 어디로 갔는지 내비로 행선지도 바로 알게 되기에 서로 딴짓거리 하지 않는 것도 장점입니다. 혹시나 모를 여자친구가 어디서 나타날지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할 수도 있기 때문이죠. 만약 힐을 신고 짧은 치마 입고 운전하는 여자라면 옆자리에 앉아 있으면 시선도 애매해지고 치명적인 매력으로 남자는 코피가 날지도 모르겠네요. 세 번째, 술 잘 마시는 여자. 보통은 남자가 여자보다 술이 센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술을 잘해서 치명적이라기보다는 술을 즐길 줄 안다는 것인데 술을 잘한다고 봐야 되겠죠. 술을 마시되 취하지 않고 아무 남자에게 손 내밀지 않으며 남자친구만의 술친구가 되어줄 수 있는 것을 전제로 하는 술 잘 마시는 여자는 치명적입니다. 자신의 주량을 딱 지키고 좋아하는 술과 안주가 있어 가볍게 즐길 줄 알며 남자와 말동무를 하며 술친구가 되어주는 여자야말로 정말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퇴근길에 치킨에 맥주 마시며 오늘 있었던 일들과 스트레스를 수다 속에 날려버리며 그렇게 함께 할 수 있는 여자라면 남자인 이상 누구나 좋아할 겁니다. 말술에 아무 남자한테 기대면 그 여자는 말할 필요도 없이 아웃이겠지만요. 오늘은 남자들이 생각하는 여자의 치명적인 매력에 대해 얘기 드렸는데, 대체로 남자들이 생각지도 못한 남자들만의 취미나 여자가 하기 힘들다고 생각했던 것들을 잘 해내며 남자와 함께 즐길 수 있다면 여자를 달리 보게 될 것이며 다른 여자와는 차별화된다는 생각까지 하며 치명적인 매력을 어필하게 됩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한 줄평, 남자와 취미를 함께하는 여자의 매력이야말로 치명적이다.